아침부터 어디론가 향하는 공주들.
여기로 잡았나요? 네.
귀여워.
저 아파 보여요.
귀여워요. 3인 3색이세요.
네. <laughs> 두 공기 경빈이 어디 갔나요?
조그만 녀석아.
비싼 것 좀 많이 뺐어요.
이렇게 나오고
비싼 거 너무 많이 생겼네요.
찍는 거야? 힘 줘봐요.
그거 아세요?
힘 줘봐요.
아, 이게 집어넣으라고요? 안 들어가요, 이제.
응가라가지고 여기 응가래요.
안 들어가요, 이제.
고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Train is now approaching. Please wait behind yellow line.
발 한짝 살짝만 이렇게 보이게 하자. 양쪽 발 살짝 보이게. 아니, 이쪽 발 앞으로. 이쪽 발 앞으로. 반대 발 앞으로.
와, 사람 진짜 많아.
2층 이렇게 돼 있어. 계단으로 내려가야 된다고요?
네, 에스컬레이터 말고 계단. 여기.
와, 설마 이게 줄?
맞아요. 일반 빵 구매줄. 세트 구매는 반대편?
읽을 줄 알아요.
그런데요. 저 혹시 그 땀이 차서 그런데 쓰레빠 좀 참수.
물 빼고 갈까요? <laughs> 아니 뭐 두 분 밤매러 왔나요?
모르겠어요.
와, 근데 날씨 미쳤다. 너무 좋다.
갯벌 있으면 좀 추천해주세요.
날씨 벗었네. 아, 맛있겠다.
김치와 난 이 비빔밥이 기대된다.
아, 그 참치 너무 맛있겠다.
수육 먹을까? 수육 먹을까? 그럼 밥 두 개랑 수육 하나 시킬까?
어떻게 시켜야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?
우리 김치 썰어가지고 참치랑 참치 좋아해 너는? 네. 아, 여기 나와 있네.
오. 오.
저희 소머리곰탕, 우거지탕, 그 수육 중짜요.
안 나와요.
이게 제일 예쁘다. 귀여워.
카리나, 카리나.
칼 있나?
우와.
어디 갔어?
몰라요. 아, 저기 있다.
분실 시 책임은 어렵대요. 내 빵인 줄 알고 들고 가면 어떡해?
근데 난 가면은 거기 있는 애들 보면 진짜 음료수라도 한 잔 사주고
나 찍고 있어요?
응. 카리나 같아. <laughs> 덜렁덜렁. 어머, 오신다, 오셔. 행복해 보인다. 한가득.
네, 빵 찍으실래요? 이렇게 있고 이거 본점에서 사신 거고요. 이거는 이제 대전 역점에서 사신 거고요.
야무지시네요.
뭔 쑥이야.
어떤데? 그거 호불호 좀 갈린다고 얘기하시던데.
아, 왜 찍는 거야? 음,
어때? <laughs> 어때?
음, 맛있어.